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집에서 쓰고 있는 프리미엄 브러쉬 좀 비교를 해보고 또 소개도 해보려고 해요.
음. 음. 요즘 뭐 빗들 하나씩 안 쓰시잖아요. 그쵸? <laughs> 4개 쓰고 3개, 보통 여섯 쓰잖아.
너무 쟁여놓고 막 집에 더 있고.
그치? 음.
빗 좋아해요, 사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빗들 이렇게 좋아를 하는데 제 머릿결 보면 모르시겠어요?
어. 음.
이 뭔 개소리야!
저 같은 경우에는 헤어 모발 상태가 되게 얇아요, 진짜. 태생이 얇은 모.
음.
되게 얇고 직모고 자고 일어나면은 이렇게 뻗어있는 잔디 인형 같은 그런 머리이고 건조해.
음.
그러니까 드라이, 잦은 드라이, 뭐 잦은 염색 저도.
음.
그래서 조금 두피 같은 거를 좀 자극시켜주고, 왜냐면 두피가 막히면은 또 막 머리 빠지고 나면은 막 그러니까.
음. 음. 근데 4개를 쓰는데 두 개, 두 개가 비슷한 느낌이네?
그러니까 이렇게 브랜드고 이렇게 같은 브랜드인데, 얘 같은 경우는 아베다 우드 패들 브러쉬, 우드 패들 브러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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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가 미니 버전 신상품이에요. 얘가 오리지널이에요. 차이점은 이게 너무 크니까 이제 사람들한테 미니 버전으로 나왔는데, 미니 버전이라고 해도 절대 작지가 않아.
음.
일반 브러쉬 정도 크기.
음.
얘는 나 처음에 살 때 솔직히 말해서 너무 좋았거든요.
음.
도깨비 방망이인 줄 알았어.
너 얼굴만 해.
그냥 얼굴만 해. 대신 얼굴이 작아 보인다는 거. 얘 장점은 두피 케어를 위해서 탄생한 아이.
음.
그래서 적당히 두피에 이 모가, 촘촘한 모가 닿고, 빗은 그 상태, 빗을 때마다 이게 이 쿠션감이 들어가는데, 여기 안에 보면 구멍이 뚫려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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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안에 구멍이 하나, 이가 빠진 것처럼 얘가 빗는 순간 빗을 때 이게 느낌이 나오는, 그래서 두피에 너무 좋은.
음. 그렇네.
해볼래?
음.
근데 저는 보통 같은 경우에는 그냥 미니 추천드려요. 얘 크기가 이건 너무 커서 저는 면세에서 샀고 얘를 먼저 써봤고 얘를 안 살 수가 없더라고.
음. 음.
궁금한 거지.
음.
크면 그냥 비슷해요.
음.
그래서 이제 크기에 따라 뭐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wet 브러쉬.
음. 웹브러쉬가 뭐지?
젖은 머리에 쓸 수 있는 젖은 브러쉬.
음.
이 두 가지. 보셨을 것 같아요. 요즘에 한참 난리가 났었죠.
음.
화사 언니 빗.
음.
얘는 탱글엔젤 오리지널, 그리고 얘는 프로. 얘가 업그레이드 버전. 얘는 기존에 하셨던.
음.
이 단점이자 장점이 이게 얇고 약간 부드럽게 발려. 발려? <laughs> 빗겨져.
음.
그래서 엉킨 머리는 굉장히 잘 풀어지는데 여기 두피를 하잖아? 그럼 하나도 닿는 느낌이 안 나는?
음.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왕실 왕세자비의
음. 음.
영국.
미용사가 25년 동안 하고 빗을 만든 건데 여기 옆에가 특징인 것 같아요. 얘는 두피처럼 이렇게, 얘는 울퉁불퉁하게 여기가 뭐가 다 달라요.
아. 어.
요게 특징.
어.
그래서 화사언니 빗 같은 거는 좀 심하게 엉킨 머리 있죠. 그랬을 때 얘가 좀 얘보다 강하게 빗겨지는 느낌인데 얘를 3주 동안 사용하면 머릿결이 개선이 된다라고 해요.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요. 좀 <laughs> 솔직하니까 좀, 아 그래?
머리가 좋아졌어. 응.
얘인가?
어.
얘인가 봐. 그래서 근데 단점은 효자손으로 머리 긁는 느낌이야. <laughs> 얘가 너무 강해. 그래서
이건 더 강하다, 야.
아니야, 근데 얘는 좀 뭐 이렇게 두피에 닿는 느낌이 없어.
응.
그러니까 겉도는 느낌이 약간 들어. 밑에를 할 때는 여기가 너무 좋은데 이제 안쪽으로 위쪽으로 가면 좀 겉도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나는 머리를 감을 때 얘로 감기 전에 빗고 감고 나서는 얘로 위에 이렇게 쓱 빗고 그 다음에 이제 좀 풀리고 나면 밑에를 이걸로 풀어주거든요.
음. 음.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하는데 저한테 베스트는 솔직히 아베다.
음.
두피까지 케어 가능한.
음.
얘가 아프지 않았으면 얘였을 텐데 너무 아파요.
저는 이 세 가지 빗을 지금 쓰고 있는데요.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모로칸오일. 모로칸오일 많이 아시잖아. 이건 제가 다니던 미용실 이제 미용사분께서 빗어줘가지고 산 건데 특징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다 플라스틱 같은 거라면 요거는 세라믹이에요. 그래서 드라이를 할 때 열 전도율이 굉장히 좋아서 드라이 많이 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은데 나는 똥손이라 드라이하지 않는다라는 거. <laughs> 이게 다 장점이 뭐냐면 여기도 여기 쿠션감, 여기도 구멍 있더라고. 쿠션감이 있는데 두피 요렇게 하기 좋아요. 무게감이 좀 있거든요. 그런 요런 플라스틱보다 이 세라믹이 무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피를 요렇게 자극시켜주기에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게 장점이고, 나는 요게 디자인한 사람이 되게 섬세한 감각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 짠!
뽑기가 힘든데.
요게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이 많이 하잖아. 이게 빗 사이에 하기 힘들잖아. 요렇게 하면서 머리카락들 다 빼내는 이런 기능까지 여기 있어. 좋은 거 좋지.
이거 혁명이다.
혁명이지. 저 이거 면세에서 $7 주고 샀어요.
아니 이걸 이렇게 다 뽑아야 되잖아.
이거 해봐. 이거 하고 있어. 내가 설명할 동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탱글 티저. 사실 여기에 뚜껑이 있어요. 이게 휴대성이 되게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가방 안에 바로 넣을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일단 제 머리 안에 이게 제일 좋은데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보면은 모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고, 엉킨 거는 이것만큼 잘 푸는 게 없어.
이게 난 솔직히 요 두 개는 젖은 머리에 쓰면 머리가 다 뜯기거든? 근데 이거는 아무리 바로 감고 물을 이렇게 안 말리더라도 바로 여기 다 불어. 다 불어. 내가 빗을 많이 써봤지만 이만큼까지 다 푸는 건 없어. 그게 그 장점인 거? 근데 대신에 좀 이건 핸들이 없어. 이게 핸들이 없으니까
핸들 있는 게 안 나와?
이게 핸들 있는 버전이 이런 거지.
어.
탱글 티저 이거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핸들 버전도 있어. 근데 요거는 요렇게 들고 좀 더 강력하게 이렇게, 왜냐면은 꼬인 머리를 풀려면 더 힘을 줘야 되니까 요렇게 하는 거거든.
아, 아, 그렇지.
그래서 꼬인 머리 푸는 용으로 쓰는 거고, 이거는 아이캔디예요. 올리브영에서 쉽게 보실 수 있는, 거울도 있는, <laughs> 센스 있는. 보시면은 이게 모든이 다 직선으로 되어 있잖아.
응.
근데 이거의 특징은 꼬불꼬불하게 돼 있어. 빗살이. 꼬불꼬불하게 돼 있어서 이거는 볼륨감 만들 때 되게 좋아.
나한테.
그래서 이렇게 볼륨감이 없으신 분들, 생머리이신 분들은 이거 되게 좋을 거야. 근데 제가 이 세 개 중에서 저한테 베스트는 얘예요. 제가 머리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1월에 뿌리 매직을 하고 2월에 뿌리 염색을 하고 3월에 뿌리 매직을 하고 4월에 뿌리 염색을 하고 5월에 뿌리 매직을 하고 6월에 뿌리 염색을 해. 그러니까 머릿결이 다 상할 수밖에 없어.
어.
그러니까 약간 쉽게 말하면은 머털이야. 그래가지고 머리가 너무 얇아져 있고 이게 내 머리 감고 나오잖아? 그러면 얘네들 이렇게 막 뭉쳐있어. 꼬여가지고. 근데 이거를 나와서 얘한테 한 번에 싹 이렇게 해주잖아. 그러면 이게 풀려. 그래서 좋고, 여러분 곱슬머리이신 분 아실 거예요. 제가 흑인 다음에 저거든요. 곱슬 정도로 동양인 중에 내가 최고야. 그래서 이게 볼륨감이 진짜 심하거든. 그래서 비 오는 날 자고 나면 머리가 이래. 진짜 약간 숫사자? 숫사자 같은 느낌이야. 근데 그것도 얘가 한 번에 하면 여기 확 가라앉아, 이 부분이.
아,
근데 생머리 분들은 좀 싫겠지. 볼륨감을 없애주니까.
나는 절대적으로 어때? 다 가라앉았지.
확 가라앉아, 이거는.
그러니까.
그래서 볼륨을 없애주는 용도이기 때문에 곱슬머리시면서 머릿결이 정말 안 좋으시면서 엉킨 거 항상 풀어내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해드립니다. 볼륨감 이게 최고야. 볼륨감 여기 이렇게 살잖아. 이거 봐봐. 봤지? 봐봐, 이거 볼륨감 보이지? 감독님. <laughs> 이거 봐봐.
네, 오늘도 좀 재밌게 보셨나요? 프리미엄 빗?
너무 재밌었어요.
프리미엄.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더 꿀팁도 되고 많은 정보를 좀 드리고 싶은 마음에 자, 돌아온
강람언니 이벤트.
이벤트.
뭐야, 맨날 이렇게 줘?
근데 이번 제대로 줬다.
그래. 저희가 이거 얼마죠, 정가?
2만 원 후반대, 3만 원 가까운.
27,000원? 26,000원? 얼마 기억도 안 나. 울면서 샀어요, 여러분들 위해서.
비싸죠. 헉, 설마 주는 거? 독자분들한테? 하, 어떻게 하면 받았어?
우리 람언니도 없는 이 아베다 미니
없어요. 나 갖고 싶다.
같이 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해주시고 댓글까지.
좋아요 남겨주시면 추첨해서 이거 가지실 수 있어요. 좋은 거예요. 강언니가 최고래요.
저는 제 베스트.
여러분 참여하세요.